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우리 첫 시간을 오늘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을 보고 있지만요. 우리가 오늘은 개론, 그것도 개론 중에 그냥 서론만 우리가 처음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사도행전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 어떤 사본에는 사도행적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어로 번역할 때 사도행전 혹은 사도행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제 정확한 번역을 본다면 이것은 사도들의 행적이다. 다른 말로 사도들의 발자취다라고 보시는 게 가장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사도들의 발자취를 보는 사도행적을 통하여서 우리가 항상 성경을 볼 때 일곱 가지를 보라고 그랬죠. 언제, 어디서, 누가, 누구에게, 어떻게, 왜, 무엇을 기록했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한번 첫 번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언제 사도행전은 기록되었느냐? 주후 AD죠. AD 61년 말이나 62년 말에 그때 기록되었다고 봅니다. 아마도 로마가 아니라 바울이 로마에서 첫 번째 투옥되었을 때 누가도 함께 있었겠죠. 그때 누가가 누가복음도 기록했지만 속편으로 바로 사도 행적을 기록했다 보시면 되지 않습니까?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AD 62년 말에 그쯤에는 기록되지 않았나 싶고요. 어디서 기록됐느냐? 바로 로마의 감옥입니다. 근데 우리가 감옥이라고 얘기하지만 1차 로마의 감금은요, 그 가택연금 정도로 보여야 되지 않을까. 진짜 감옥이 아니라 밖으로는 나올 수 없지만 미결수로서 그 집 안에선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 바울만 우리가 가이사랴, 우리가 로마로 가기 전에 가이사랴 감옥에 있었을 때 아마도 이때 누가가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정밀 탐사를 했죠. 인터뷰 자료를 가지고 했고, 그리고 두 번째 이 누가도 사도 바울과 함께 로마의 첫 번째, 두 번째 이 가택연금 때 아마도 바울은 갇혔지만 이 누가는 자유로웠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때 그 갇힌 장소이든지 그곳에서 아마도 이 누가복음의 속편인 사도행전이 기록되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게 누가 기록했느냐?
누구겠습니까? 바로 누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누가복음을 볼 때 보았죠. 그의 이름의 뜻은 원래 뭡니까? 루카스입니다. 루카스. 빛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이 참 별로 자기의 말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사람의 성격을 보면 말 대신 생각을 깊이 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이분이 정말 놀라운 건 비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이 아님에서도 불구하고 성경을 두 권씩이나 기록했던 아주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의 문체를 보면 굉장히 아름다운 문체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는데요. 여러분, 글이 아름답다? 사람의 말이 아름답다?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을 얘기하겠습니까? 그 사람의 심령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이런 것들을 볼 때 항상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가, 어떤 마음을 갖는가, 여러분의 말이 사람을 살리고 있는가, 여러분의 말이 사람을 죽이고 있는가. 그래서 어쩔 때 보면 말을 <laughs> 적게 하는 게 맞기도 하겠지만, 그렇다고 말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우리가 말을 할 때 항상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언어가 되도록, 내 마음에 하고 싶은 얘기를 하면 항상 위험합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내가 답답해서 하는 경우들이 많고요. 해야 될 이야기들, 꼭 정돈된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누가를 천거할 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사랑받는 의원 누가라고 얘기합니다. 사랑은 하는 것도 어렵지만 진짜 어려운 건 사랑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을 받아야 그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이야기를 볼 때 항상 고민해야 되는 건, 내가 주님 안에 사랑을 받는 사람인가? 성도들과의 교제 가운데서도 사랑을 받는 사람인가? 아니면 미움을 받는 사람인가? 형제들과 가족들 가운데 미움을 받는가? 사랑을 받는가? 미움을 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고 사랑을 받는 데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항상 얘기하지만 품위 있고 존귀한 존재가 되며 더더욱 사람들에게 사랑도 주고 사랑받는 우리 귀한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누구에게 이게 원래 원 사도행전을 받는 자가 누구냐, 이걸 누구에게 기록했느냐 보면 사도행전 1장 우리가 서두에도 보면 데오빌로에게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1장 3절에 보면 데오빌로 각하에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데오빌로라는 호칭을 호격으로 부르고 있는데 각하라고 쓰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학자들 간에 해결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데오빌로가 실존하는 인물이냐 실존하지 않는 인물이냐, 이게 좀 이야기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분이 다른 성경에도 나왔다면 충분히 이 사람이 실제 있었겠다 싶겠지만 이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만 나오고 다른 곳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이분이 실존한다 하면 해석이 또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볼 때는 정확히 이분이 실존한지 안 한지 역사적인 가상의 인물인지는 잘 모릅니다. 다섯 번째, 무엇, 어떤 내용, 무엇을 기록했는가 이렇게 보면 뭘 기록했는가요? 사도들의 발자취, 사도들의 행적을 썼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도 이 사도들의 발자취가 어떻게 시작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계셨던 이 복음이 제자들에게 전달이 되죠. 그런데 전달된 이 복음이 얼마나 놀랍게 성령님이 강림하시고 나온 이후로부터는 아주 폭발적으로 전달되어지게 됩니다. 복음이 불과 30년 만이 안 되어서요. 우리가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마지막 절의 말씀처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그 안디옥을 넘어 아시아를 넘어 유럽, 로마 그리고 스페인까지 계속적으로 이 복음이 전해지는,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복음을 전해줄 수가 없는데요. 더더욱이 그때가 뭐 비행기가 있었습니까? 교통수단이 좋습니까? 아니면 인터넷이나 정보나 이런 것들이 빨리 얻을 수 있을 때였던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30년 안에 벌어진 그리고 복음이 전해진 내용은요, 어마어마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빨리 전해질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복음이 어떻게, 그러니까 사도들의 행적이 어떻게 기록되어졌는가를 그런 내용들을 기록한 것, 그것 무엇을 기록했느냐 했을 때 사도들의 발자취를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어떻게 기록됐느냐 잘 보시면 이 누가가 이것을 기록할 때 어떻게 기록했냐면, 첫째는 사도 바울이 누가에게 전해준 이야기들을 소급해서 기록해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내용들인가 잘 보면 어떻게 해서 기록됐나 보니까 들은 이야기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울 자신이 경험한, 그러니까 바울이 아니라 그 누가가 바울과 함께 동행한 그 내용들을 직접 경험한 걸 기록했던 거죠. 우리가 아마도 이 누가가 바울과 함께 아마 2차 전도 여행 때 만나지 않았을까. 아마도 그것을 알 수 있는 게 누가복음 16장부터 보시면 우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누가가 바울과 함께 있을 때마다 쓰는 단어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 그때는 누가가 바울과 함께 있었던 것. 그러니까 그 얘기는 곧 그때부터 누가가 자신이 경험했던 내용들 그리고 들었던 내용들을 기록했고요. 그러니까 최종 가장 중요하죠. 왜 썼을까요?
이 누가복음이 왜 기록됐는가? 아마도 누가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사역들이 정말 진정 진짜 사도들과 예수님의 사역이 선한 일밖에 없다고 변증해주는, 그러니까 그 발자취를 보면 알지 않습니까? 그들이 자신들의 욕심을 낸 것도 아니고 자신들의 부귀 영화가 아니라 오늘 딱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선한 일밖에 없다는 것을 변증해주는 책이 될 수 있는, 그래서 기록되었고요. 또 하나는 이 받는 대상들이 누구일지를 모르지만 사도행전은 몇 장에서 끝났습니까? 28장에서 끝났죠. 그러나 28장까지 기록되고 이것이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니라 쓰다 중단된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교회, 그 교회의 로고가 그죠? X29. 그게 뭐냐면 사도행전 29장을 써 내려가는 교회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도 이 사도행전이 왜 기록됐는가? 이런 사도들의 발자취를 기억하고 연구하고 배우고 믿고 순종해서 그들이 듣고 보고 보는 자들이 사도행전 29장을 써 내려갈 수 있도록 그런 이유에서 쓰여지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7화 원칙을 좀 보고 계시면 그때의 배경, 그때 왜 기록되었는지, 누구에게 기록되어졌는지 이런 것을 정확히 좀 살펴보고 이걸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서두니까요. 간단히 그러면 이 사도행전은 어떤 책인가? 이게 일생일대의 전환의 책이라고 얘기합니다. 뭐가 그게 중요할까요 싶지만 잘 보십시오. 복음서까지는 예수님의 시대였던 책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어떻게 바뀝니까? 사도들의 시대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구약에 보면 성자 하나님, 성자 예수님의 시대에서 어디로 또 넘어갑니까? 이게 성령 하나님의 시대로 변환되어집니다. 그리고 복음이라는 것이 유대인에게 한계되어져 있던, 경계되어 있던 것이 이제 이방인의 세계로 전환되어지는 이 과도기에 쓰여진 전환의 책이요. 바로 이런 귀한 그 변환점에 있었던 책이 사도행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요, 사도행전은요, 모든 선교사들의 교과서입니다. 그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러냐? 첫째는 선교의 명령이 들었고, 그리고 어떻게 선교를 해야 될지에 대한 선교의 모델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보면 선교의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알고 보면 선교사들의 오리지널 텍스트라고 하죠. 정말 이 선교가 뭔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책이 사도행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선교를 가는데 이 사도행전을 안 봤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왜? 그 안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선교의 원리가 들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받고 어떤 변화가 일어난지에 대한 기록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누가가 보면 그랬기 때문에 대단한 거예요. 12제자에 들지 않았지만 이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발자취도 기록했고 또 이 사도들의 발자취를 또 사도행전을 통해서 기록했다는 거. 이방인이지만 영향력은 대단했다는 겁니다. 그 사도들이 실제 복음을 전하면서 피 흘린 것도 대단하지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남긴 이 누가의 이 기록된 성경은요, 모든 선교사들이 본을 받고 읽어야 돼. 정말 우리가 누가에게 빚지지 않았는가? 왜? 누가가 이걸 기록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사도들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사도행전이 없었다면 또 하나는 초대 예루살렘 교회나 그 교회들의 개척에 대한 모습도 전혀 배울 근거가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면 이 누가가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기록해 남겼는데 이것이 누가 혼자 남겼느냐? 아니요. 이 누가가 누구를 통해서 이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기록할 수 있었냐? 바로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를 통해서 들었던 예수를 다시 한번 기록하는, 그런데 그의 직업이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의사였죠. 여러분, 그가 유명한 의사고 조금 돈 잘 버는 의사였다면 그는 남지 않았을 거예요. 이렇게 역사 가운데. 그러나 그가 예수를 만나고 바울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인생은 의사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요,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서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해내는, 그렇기 때문에 그 이름의 뜻처럼 루카스, 어떤 이름보다 빛난 이름이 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각자의 자리에 나는 어떤 사장이요, 과장이요, 혹은 누구의 남편이요도 중요하겠지만 오늘 이걸 보면 아, 복음을 이렇게 귀하게 빛냈던 루카스처럼 우리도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 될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에 대해서 진짜 우리가 잘 알듯이 사랑하는 부인을 만나서 사랑하는 자식들을 우리가 하나 되어서 행복한 게 모든 게 목적이 아니구나. 진짜는 제일 먼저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야 되는, 그래야 그의 인생이 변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요. 악수도 하고 얼굴도 보지만 어떤 사람은 한 번 보고 일평생 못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유형의 만남들이 있겠지만 그중 가장 가치 있는 만남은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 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람과의 만남입니다. 이 누가가 바울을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그는 성경에 기록되지도 않았을 것이고 이름이 남지도 않았을 거예요. 누가가 사울을 만난 것, 바울을 만난 것은 일생일대의 만남이요 역사적인 만남이었을 겁니다. 이런 만남이 얼마나 중요하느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을 만난 새가족들, 여러분을 만난 성도들, 여러분을 만난 사람들이 진짜 이런 루카스와 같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야 될 겁니다. 달라져야 됩니다. 억울함이 아니라 사랑으로 가득 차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누구를 만날지에 대한 기대도 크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줄 것인가. 누가를 통해서 오늘도 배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우리를 만난 모든 자들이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내 가족도, 내 이웃도, 내 형제도, 내 만남의 모든 사람들의 대상들도. 오늘 10월의 마지막 주 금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직장이나 가정이나 그곳에 가서 여러분을 통해서 그 만남을 한번 기억해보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만난 자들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고 또한 내가 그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인지 미움받는 사람인지, 내가 그들에게 사랑을 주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들을 질투하고 미워하는 사람인지, 누가가 예수를 만나고 누가가 바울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질지 오늘 기억하고 살아가는, 기대하는, 그리고 기도하는 우리 귀한 아름답고 복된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